공식 타이틀입니다, 이건. 우승 승리!
피카츄 배구장인 분들을 모셨습니다.
아니, 신세계다.
자, 이 연습 게임 한번 그냥 돌려볼까요?
아, 연습 게임을 저는 이 퀵 매치로 해볼게요. 맨날 그 피카츄배구 대회 영상에서 저 거품이다, 실력이 거품이고 내가 하면 이길 수 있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.
아, 그치, 그치. 이제 워낙 제야의 숨은 고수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 오늘 질 수도 있습니다.
그렇죠.
일단 승그리가 지금은 연습 매치고요.
네.
구독자분이 저희랑 매칭이 됐다.
잡혔습니다, 매칭. 일단 뭐 15점 내기고요. 예, 솔직히 말씀드리면 질 것 같지가 않아요. 아, 이 정도로. 아, 김정님 일단 감사합니다. 한판 해주셔가지고.
네, 네.
지금부터 컨텐츠입니다. 깔끔하게 10연승하고 마무리 찍을게요. 자, 우리 제이비님 보내드릴 때가 됐습니다. 자, 고생하셨어요. 아, 잡혔네요. 준현씨, 네, 물 한 잔 리필 좀 해주세요.
네, 물 한 잔 드리겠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, 여기 있습니다.
오케이.
예. 아이디가 좀 도발적이네요.
네.
아, 뭐야? 다 보여요. 저 딱 서 있는 거 봤죠?
호호호! 방심하시면 안 돼요, 사장님.
알겠습니다. 방금 봤죠?
꼬리 걸어가는 거.
침착하게.
오? 뒤로 돌리는 걸 하시는데, 이분이? 어?
좀 렉이 있다곤 하지만 굉장하시네요.
확실히 다른 분들이랑 하니까 이 패턴의 다양성, 이런 거, 이런 거.
확실히 패턴이 좀 달라지고 있어요.
예. 공이 뭔가 좀 높게 뜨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. 뭐 하시죠, 지금?
좀 당황했는데요, 제가 지금?
뭐 하시죠?
정리 당할까봐? <clears throat> 오, 요상한 걸 하시는데,
오, 자꾸. 원래 저희는 점프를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이분은 점프를 많이 쓰시네.
그리고 저도
오, 쉣! 컨텐츠 망. 오!
<clears throat>
화이팅, 화이팅. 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, nice shot, nice shot. 잘하고 있어요. 아니, 이 사람아. Good shot. 돌리고, 올리고, 찍고, 요거는! 거의 뭐 세계선수권 수준입니다, 지금. 좋아요. 올리고. 자, 지금 2점, 5점 내면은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분 다 굉장히 지금 신중한데, 오, 확실히 수비가 탄탄하시네.
잘하신다. 오케이. 실수 유발.
아, 내선님도 지금 긴장하고 계실까요?
아, 수비 좋아.
확실히 찍는 거를 이제 다 아시네.
와, 반응을 못했습니다, 이거.
<laughs> 컨텐츠 망했습니다. 10연승은 개 터졌고요. 아니죠. 아,
수준이 높네요.
아, 수준이 높네요. 그리고 마이크가 소리 지르면 굉장히 터지기 때문에 자, 예. 지금 같이 하고 싶다는 분들 많. 내가 어제 본 게 이거라니까? 샤, 인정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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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신경 무엇?
진짜.
미리 읽었다.
이건 몰랐지.
<laughs> 뛰는 잠만보 위에 나는 새들이.
부드러웠나요, 제시? 그럼요.
아, 방금 뇌절 살짝 하실 뻔했는데. 아, 봅시다요.
침착하게 안 뛰어쳐, 상대.
그러니까 어떻게 풀어?
앞으로 뛰어준 다음에.
아, 공 뺏기고.
아, 소리 질러, 소리 질러.
오케이, 소리 안 지를게요.
잠깐만요. 진지하게 너무 잘하시는데?
한창환이 2,000원.
아, 썬더를 쓰시는구나.
사랑해.
썬더 수비법으로 가겠습니다.
아, 썸더를 전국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, 세상에 고수는 많고 실력자는 넘치고 넘쳤습니다.
뭐야, 뭐야.
예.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이 피카츄 배구라는 게 저희끼리만 하다 보니, 아, 그럼요.
아니요, 안 졌잖아요.
아, 그냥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도 뭔가 하나 보여주세요, 성수씨.
내가 긴장을 했다고? 4!
나이스. 구석에다가 한도트.
아직 안 끝났습니다. 아직 안 끝났습니다.
캐스터님, 잠시만요. 우리 잠깐 바람 좀, 이거 너무 더워 지금. 뒤져봅니다 이거.
진지하게 하겠습니다. 진짜.
오케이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 하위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그렇지. 그렇지. 또 스파이크를 받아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
하시는구나. 역시 동생이야.
다 아신다는 분이구나. 아, 이거 막아줄 수 있었는데.
야, 이게 피카츄 배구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좀 세상 밖으로 나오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이제 저희가 피카츄 배구를 양지로 끌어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 당당하게 PC방에서 하셔도 돼요, 이제는.
그죠? 그렇죠. 아, 잠깐만.
야, 잠깐만요. 대회전 돌리고 뒤돌려 친 다음에 바로 끌어치기? 뭐 하세요?
이제 시작이네.
가만히 있다가 지금 쌍타수 장판하나 지금.
이번에 읽었어요. 아.
공격권 바로 헌다.
아니!
언제? 테스토님이 왜 뒤에서 이런 표정을 짓는지 알겠네. 방장님?
아! 손 해야 돼요.
댓글 좀 읽겠습니다. 이게 더블 스코어를 넘어서 지금 12대 스코어가 나오면은 이거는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?
아, 잠깐만요.
컨텐츠 개폭망이에요, 이 사람아. 소리 지르고 싶은데 진짜.
아니, 와, 나 무슨 애기가 된 것 같아요.
이거 보고 어떻게 소리를 안 질러?
이게 뭐야? 아니, 범빈님, 피카츄세요?
잠시만요. 피카츄배구 톡방이 있다고요?
성지가 있었네요, 진짜.
랭킹 1위도 있다고요?
오, 쉣. 거기서 오지게 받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초고수 있는데 리피트님이라고?
유명하신 게 있나 보다.
그런 게 있구나. 대결 한번 해보죠. 아니 잠시만요. 처음에 이게 파파초코님 있으시죠?
예.
파파초코님이 그 톡방 32강에서 떨어졌잖아요. 아니 그런 톡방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? <laughs> 아니 잠시만, 진짜 문화 충격이라서 지금. 아 잠시만, 리피트님이 유명한가 본데요?
아? 그러게요. 그러니까 라이츄 아닌데?
라이츄 아세요?
이름이 좀.
오케이.
아, 라이츄 이겼다. 아하.
저는 이제 개인적으로, 아 잠시만요. 일단 이거 끝내고 말씀드릴게요. 네.
잠깐만요. 쉣.
아, 리피트님이구나.
잠시만요. 아, 나 지기 싫어, 진짜. 제발. 살려줘.
와, 진짜, 진짜 인생 굴욕이다. 야, 진짜 7위 대첩이다 오늘.
오, 쉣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조용히 하겠습니다. 진짜 직업을 해라 백신. 여기까지입니다. 아, 라이츄님 너무 감사해요. 아, 호각이었습니다. 일단 이 컨텐츠는 10연승은 개뿔, 2연승도 못하고 망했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
네.
근데 이미 충분히 방송 분량은 나왔거든요.
그럼요. 네.
개첨하는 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,
그렇죠. 그리고 이게 또 새로운 유니버스의 시작이 아닐까.
이게 저는 이 세상에 있는 것 자체를 처음 알았어요.
그러니까.
개처 맞았습니다.
네.
예, 진짜로.
찢기다 못해 가루가 될 정도로 역사적인 날이었죠.
그리고 이제 또 숨은 재활 고수분들이 어디에서 밀집해 계신지도 정보를 좀 알았고요.
네. 네.
아, 또 기회가 된다면 컨텐츠를 좀 부흥시켜서 정말로 잘하시는 분들 모셔다가 대회 한번 열어보고 싶네요.
오늘 개처발린 라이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그리고
감사합니다. 승글징글 삭제.
신세계다.
피카츄.
신세카이.
신세카이. 아니, 공격이 와, 그냥 다 뜬다 무조건.
검은색 둘렀다. 팩이 둘렀다.
너무 잘해.
Repeat 뭐냐고. 처음 걸렸는데?
그냥 아무것도 못하겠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해주세요. 한 번 더 해주세요. 한 번 더 해주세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제발요.
뭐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뭐야? 찢었다. 찢겼다.
아, 진짜 개 다르다 클래스가.
그냥 읽고
아, 그냥 다 막혀 그냥. 안 돼, 안 돼.
네 뉴런 운동을 다.
와, 클래스가 다르다. 클래스가 진짜 이게 클래스지.